잼민이들이 유튜브 시작할 때 하는 것
영상 너무 재밌어요. 구독 눌렀으니 제 채널도 구독 부탁드려요.
라고 댓글을 답니다. 솔직히 저도 이게 잘못된 거라는 걸 모르던 시절엔 맞구독을 조금 하고 다녔습니다. 근데 유튜브 생활 중 가장 후회하고 제 자신에게 실망감을 준 것이 바로 맞구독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유튜브를 해보신 적이 있다면 맞구독 그리고 맞소통이라는 단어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맞구독은 그냥 빛 좋은 개살구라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진짜 해보고 장점이 1도 없다는 걸 느끼고 바로 끊었습니다. 오늘은 맞구독이 불법인 이유, 그리고 맞구독을 하면 돌아오는 피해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맞구독이 불법, 즉 유튜브 약간 위반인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진을 보시죠. 제3자 서비스를 통해 구독자 수를 구매하는 등 인위적인 수단으로 얻은 구독자입니다. 라고 하죠. 여기서 집중해야 할 키워드는 인위적인입니다. 맞구독은 여러분들이 인위적으로 구독자를 올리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커뮤니티 가이드를 위반하는 행동이 되는 겁니다. 참고로 잘못 걸렸다간 구독자 수 대거 삭제, 그리고 심하면 계정 영구 정지까지 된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맞구독은 불법이지만 맞소통은 불법이 아닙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계속하시고 억지를 부리시더라고요. 맞소통도 맞구독과 똑같이 불법입니다. 인위적인 수단으로 구독자 수를 늘리도록 유도하는 거잖아요. 심지어 여기서도 억지 부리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맞소통은 불법이 아니다 라고 하시는 분에게 이 영상을 보여드렸으면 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구취입니다. 이것 때문에 진짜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았습니다. 물론 맞구독 별로 하지도 않았고 지금은 끊은 지 3달이 넘고 400명부터 맞구독 없이 달려왔는데 겨우 구취가 사라지더라고요. 일단 맞구독을 시작하게 되면 끊기 정말 어렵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거예요. 자, 맞구독을 하시는 분이 끊게 되면 먼저 구독자가 계속 줍니다. 맞구독 요청 받아주시는 분이 얼마 있다가 결국에는 다 구독 취소를 합니다. 근데도 맞구독을 해서 꾸준히 구독자를 늘릴 수 있었던 이유는 구독 취소자보다 더 많은 맞구독을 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맞구독을 끊는다? 안 봐도 답이 나오죠. 또한 조회수 실적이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맞구독으로 먹고 살았는데 이제 새로 들어오는 시청자도 없어지는 거죠. 이렇게 맞구독을 시작하면 끊는 것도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안 끊어도 문제예요. 지금도 맞구독 하시는 분들 시청시간 몇 퍼센트 나오시나요? 전 맞구독할 때 30% 간신히 넘겼는데 맞구독을 끊은 뒤로는 50% 넘게 올라가더라고요. 맞구독을 하는 사람들은 다 같은 심리입니다. 그냥 대충 영상 30초 정도 보고 댓글 달고 나옵니다. 이러니 채널이 발전이 불가한 거예요. 세 번째, 주위에서 욕 엄청나게 먹습니다. 막 신고한다, 막 구독하지 말라 등등 주위 사람들의 인식이 정말 안 좋아져요. 그리고 엄청나게 맞구독을 많이 해대던 하는 사람은 악플이 지금도 끊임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사과하고 복귀를 하려고 하는데 댓글이 다 악플이야.
이렇게 맞구독하시는 사람들을 다 낙인 찍어버립니다. 결국 유튜브 성장에도 방해되고 사람들 인식에도 안 좋아지는 역효과가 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수익 창출 불가입니다. 예전에는 거의 모든 영상에 광고가 붙고 유튜브를 하면 그래도 거의 대부분이 수익 창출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구독자 1000명, 시청시간이 4000시간이 되어야 하고 적절한 채널인지 검사까지 받아야 합니다. 근데 아까도 말했듯이 유튜브 약관 위반입니다. 그러면 과연 유튜브가 수익 창출 승인을 해줄까요? 안 봐도 뻔하죠. 또한 맞구독하시는 분들은 조회수와 시청시간이 엄청 안 나와서 조건에 다다르지도 못할 겁니다. 그래도 맞구독해도 수익 창출 허가 날 확률은 희박하다는 거. 오늘의 결론, 맞구독하지 마세요. 오히려 채널에 손상이 가고 결정적으로 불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